Hi everybody님, 음식은 재료다. 오늘은 우리 국산 오징어 가지고 오징어 두루치기, 오징어 볶음 한번 해보겠습니다. 뭐 재료는 그냥 어, 간단합니다. 오징어 많이 담으면 많이 담을수록 맛있고, 저희들 대학 다닐 때 오징어 볶음 시키는데 이 양파일 때 기분 굉장히 안 좋았습니다. <laughs> 자, 그냥 오늘은 양파밖에 없어서 양파하고 오징어 어, 이렇게 팬에 넣기만 해도 거의 뭐 구십 퍼센트 다 되는 거나 마찬가지입니다. 자, 지금 센 불에 일단 볶겠습니다. 자, 지금 한 이, 삼 분 정도 볶았는데, 어, 양파하고 오징어 자체에서도 이 수분이 있어서 물이 나옵니다. 그래서 볶을 때 맨 처음에 물 붓지를 잘 넣었습니다. 진짜 다 됐습니다. 양념은 저는, 어, 간장 넣는 거 좋아합니다. 간장 고춧가루. 근데 오늘은 제가 노멀한 방법으로 하는데 양념 정말 신경 쓸 거 없습니다. 그냥 시중에 파는 고추장 그냥 한 숟가락 넣으면 끝입니다. 이거. 왜냐면 고추장 자체에 간이 양념이 다 되어 있거든요. 자, 그러면은 한번 볶아보겠습니다. 여러분, 그냥 저 고추장 넣어서 섞기만 섞어줍니다. 그리고, 어, 참기름 약간 넣었는데, 만약에 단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여기 뭐 설탕도 넣어도 될 거고, 어, 매운 거 좋아하시면은 청양고추 넣어도 될 거고, 어쨌든 간에 이렇게 간단합니다. 오징어 볶음. 자, 오징어가 많아서 오늘, 어, 굉장히 기분이 좋습니다. 참 없을 때 저희들 학교 다닐 때 오징어 볶음 시키면은 팔십 퍼센트가 양파였는데, 어쨌든 간에 맛있게 드시고 항상 행복하십시오. 이상 오징어 두루치기 볶음 끝!